어디로 가야 되지?
태연이 씨발 그거 뭐임?
왜요? 터릿이요. 보여드려요?
아니 그
태연이가 라이브에는 태연이가 보이거든?
잠깐
태연이 좆되는데 저거? 뭐지? 시장 내가 나갔다 들어와야 되나?
그럼 에바.
터릿 그걸로 바꾸는 건가? 아, 아,
어? 어?
응?
나니?
어, 씨발.
민재 저거 못 본 거야? 씨발 막물 레전드.
머리 깎은 거야? <laughs> 아니, 뭐야, 네가 왜 여기에.
내 후문이 어디더라? 여긴 것 같은데?
저 새끼 뭐해?
매운데 괜찮?
얘는 그냥 철제라서 얘는 아예 철제라서 점점 양통하잖아. 괜찮네.
그 정도 갓겜이 아닐 것 같은데? 옮기자. 어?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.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. 나는 바보가 돼버린 걸.
어디 갔냐고요? 날아갔어. 저기로 한 번에 떨어뜨리자. 어. 됐다. 찌야. 아! 뒤집어, 뒤집어, 뒤집었는데. 자연악할 아니야.
후문 가야 되나? 후문 명정이라는데요? 갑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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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시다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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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, 죽여 이 새끼.
근데 은서가 이제 그거 날먹 안 되는데 괜찮아?
바구니로 저 패면 되지 않을까?
네, 열쇠 가져왔어요. 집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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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사! 오, 뒤질 뻔했네.
아, 집사였어? 어딨어 집사? 데려와.
문 안 해요. 어이, 깜짝이야. 어이씨.
잡을까? 어떡할까?
오조사마.
어떡할래? 잡고 후문 가실?
It's time to go to bed.
나 고문 가도 돼.
또 핸드폰 하는 거예요.
늦게 자면
잡자.
고운 피부가 다 무너진다고요.
最後の警告です。
지금 잠에 들지 않으면 우린 춤을 출 거예요.
やれやれ。
못 말리는 아가씨.
やれやれ。
못 말리는 아가씨.
Oh, there's a landmine. Oh! Oh! Give me it back! Give it back! Give it back! Give it back! He's mine!
올라오세요. 출발하게.
자, 출발합시다.
출발합시다.
출발합시다. 아, 야, 저기 밖에 한 명 있는데 저기 뭐냐? 야, 야, 야. 아. 오랜만에 하긴 해.
It's late and I'm awake, staring at the wall. Open up my